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월은 이렇게 또 흐르고 있습니다. 아, 잘못된 것도 있고 잘한 것도 있겠지만 잘못된 세상이라도 변함없이 흐르고 있는 것이 어, 인생사고 세상사 아니겠습니까? 하루가 해가 뜨면 또 하루가 해가 지고요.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듯이 어, 또 이렇게 역사는 흐르고 있습니다. 그 역사의 흐름에 우리는 어, 중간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자유민주주의를 잘 맛보았고요. 어, 또 그러지 않습니까? 임진왜란 또 육이오도 어, 또 뭡니까? 우리 보릿고개도 잘 이겨왔고 코로나도 이겨왔고요. 아이엠에프도 이겨왔는데 아, 지금의 현실이 때로는 또 이렇게 자유우파 아, 국민들에게는 너무나 힘든 시간, 아, 가슴 아픈 시간, 또 이렇게 부정과 아, 공정이 나누어지는 그런 시간들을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나중에 역사는 우리들을 뭐라 하겠습니까? 아, 스스로 임금을 갖다 바친 아, 그런 또 죄인의 어떤 역사의 흐름이 되겠죠. 그것도 두 번씩이나, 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참 탄핵을 두 번이나 다녔는데요. 두 분 다 갖다 바친 겁니다. 아, 전번에도 또 유승민, 김무성, 아, 권성동 이런 자들이 대표적으로 갖다 바쳤죠. 아, 박근혜 대통령 갖다 바치고, 요번에도 또한 뭡니까? 한동훈, 한빠조 이런 세력들, 친한계 그럽니까? 이런 자들이 대표적으로 아, 윤석열 대통령을 또 갖다 바쳤죠. 어, 또 전번하고는 좀 다른 게요. 전에는 뭡니까? 아, 그냥 친박계다 뭐 이렇게 해서 그냥 그 정치 노선을 같이 걷다가 아, 박근혜 대통령 갖다 바쳤는데, 요즘 이번에는 아, 윤석열 대통령이 참 뭡니까? 그때 아, 부부가 같이 삼재랐는데요. 어, 참 제가 옆에 책사로 있었으면은 그것도 삼재가 삼재 달에 또 음력 십일월 달에 아, 그런 일을 참 계엄을 하셨는데, 아, 걷고 말렸었겠지만 뭐 그 자리에 제가 갈 수 없는 자리고요. 아, 그래서 두 부부가 똑같은 삼재에 또 지달이라고 하면 지달에 바로 음력 십일월이 지달인데요. 아, 지달에 바로 계엄을 십이월 삼일 날 했죠. 아, 그래서 가장 안 좋은 일진에 아, 참 이렇게 선택을 하셨다. 아, 그래서 또 참 윤의견하고 지금 애국 시민들이 그 겨울, 추운 겨울에 얼마나 고생을 또 했습니까? 아, 그런 시간들. 또 지금 윤, 대, 윤 전 대통령은 그런 국민들 어, 서부지방법원에서 또 이렇게 참 이렇게 분노에 들어갔다가 아, 서울 남부 구치소에 계시는 분들, 아, 지금 또 이렇게 국방부 장관부터 해서 김용현 국방장관이죠. 그분부터 해서 좀 억울한데 옥살이 하고 계시는 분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아, 군인은 그냥 명령에 따르고 명령에 죽고 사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도 지금 내란의 어떤 아, 프레임에 갇혀서 모두 사람들이 엄청난 지금 고생을, 앞으로도 이 내란, 내란의 프레임은 한참 동안 더 흐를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이 워낙 범위가 넓고요. 이러다 보니까 아, 여기 산거리 어선처럼 싹 다 잡을 수가 있는 게 내란, 왜 그렇지 않습니까? 외환, 아, 이런 거죠. 그 내란이나 프레임이란 것은 엄청난 범위가 넓습니다. 아, 그래서 갈수록 또 뭡니까? 다른 별건 수사라 그러죠. 아, 그 수사를 하다가 나오는 여러 가지를 다 포함하는 걸 별건 수사라는데요.
어마어마한 또 지금 검사들을 백이십 명, 아, 그럼 수사관에 나타 서너 배 되겠죠. 그러면 매머드급의 어떤 조사가 이루어지겠죠. 어, 정말 뭡니까, 정치 보복은 하지 않겠다 이러지만은, 어, 개혁적으로, 어, 민주당에서 해버리는 거죠. 어, 그러면은 뭐 거부권 안 하면은, 아, 육, 육, 육 개월 동안 앞으로 특검이 이제 이잡듯이 안 잡겠습니까? 아, 그것이 이제 정치 보복이 되는 거죠. 어마어마한 힘든 시간들이 있을 겁니다. 아, 윤 대통령은 또 안 그래도 가슴 아픈데 젊은 청년들이, 어, 서부지방법원을 해서 가슴 아픈데 앞으로 또 조사받는, 어, 또 이 사람들이 나오면 얼마나 그 가슴이 찢어지겠습니까? 어제도 참 이 법원으로 가시는 얼굴이 너무나 안 좋습니다. 아, 본인은 정말, 아, 그냥 두 시간 원포인트로 계엄을 해서 좀 겁을 주고 알리려고 했는데 이것이 내란으로 몰려버리고요. 어, 또 내란이라는 것은 원래 쿠데타, 이걸 좀 내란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국민을 학살하든가, 아, 내지는 뭡니까? 내가 뭔가 취할 수 있는 사람이, 어, 이렇게 권력을 이렇게 뭐 탐내서 하는 것이 내란이 되는데, 아, 한 사람 다친 사람 죽은 사람 하나 없고, 어, 이런데도 내란으로 지금 몰려서, 어, 결국적으로 세상은 이미 육 개월 동안, 아, 이미 이 한동훈 패-, 패거리들이 친한계라 그러죠. 이미 대통령이 갖다 바칠 때부터 모든 것은 일사천리로, 아, 이루어졌는 것 같습니다. 단지 형식적인 요건을 갖지 않는 거죠. 헌재에서, 어, 탄핵을 당하시고요. 아, 결국적으로 그렇습니까? 처음에 또 국회에서 하면 국회에서 친한계들이 손들어 줄 때부터 내 아버지를 갖다 바쳤으니까 그, 그 자들에게 고속도로 길을 이미 톨게이트를 열어줘 버리는 거죠. 아, 그렇게 밥상을 차려준데도 못 먹는 정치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그 안에서는 참 호시탐탐 노리는, 아, 기회만 노리고 있었는데요. 저, 저, 이 처음에 대통령 되자마자 영 점 칠 퍼센트로 인정을 못한다 해서 계속적으로 뭡니까? 아, 호시탐탐 괴롭혀 왔는데, 아, 그것이 이제 딱 건수 하나 잡혔는 거죠. 그때부터 일사천리로 좀 이렇게 회오, 회오리 바람이 몰아쳐 가지고, 아, 지난 육 개월이 지나갔는 겁니다. 많은 사연들이 있었지만 결국적으로 한번 엎어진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당기는 너무나 힘들었고 역부족이다. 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는 쪽수도 모자리고요. 어, 어, 국민은 많지만은 그 앞자, 앞장서서 싸워줄 인, 인간들이 모자리고, 그 안에서도 또 뭡니까? 아, 친한계다 뭐다 친윤이다 나눠져서 맨날 싸움질만 하고, 어, 서로 또 밥그릇 챙기려고 하고 이러니까, 아, 저쪽 자들은 어차피, 어차피 뭐 없어 똘똘 뭉쳐가지고, 어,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백팔십, 백구십 명 가까이 똘똘 뭉쳐서, 아, 서로 뭡니까? 경기 동부 연합 이런 까지도 다 이렇게, 그 사실 옛날에 뭐 이석기 땅 이런 것도 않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다 합쳐서 같이 나눠 먹으려 하는데, 여기는 뭡니까? 이 국힘당은요, 이런 유튜버도요, 조금 말마디 하는 사람은 극우다 그래요. 극우. 어, 거기서부터 극우라 그래요.
근데 뭡니까, 저기 이재명이는 보면은 삼프로 티비나 김어준이 티비라든가 이런 데 많이 나가주고요. 이렇게 하면서 결국 자기 편을 다 만들어 버리잖아요. 근데 이쪽에는 국힘당은요, 어, 이렇게 자기들 도와주는 유튜버들도 그냥 극우로 몰아붙이고, 광화문 세력도 구-, 극우로 몰아붙이고, 어, 지금도 또 뭡니까, 이 몇몇 자들이, 어, 우리 김문수 후보님을, 그 김문수 참 지금은 선생님이죠. 어, 김문수 선생님을 또 극우로 몰아붙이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극우란 것이 뭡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극우란 건 없는 거죠. 우파 좌파는 있지만 극우는 없는 겁니다. 그것은, 어, 저쪽, 어, 민주당 애들 쓰는 그 용어를 그대로 갖다, 갖다 쓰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안에서 새는 바가지가 더 무서운 거예요. 그 옛말에 똑같죠. 어, 뭐라는 시어머니보다 신우, 거드는 신우가 더 밉다고요. 아, 그래서 지금 국힘당을 해산하라. 아, 그리고 국힘당에서 나가서 저기 지금 황교안 지금 총리 쪽으로 간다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이 꼴저꼴 전부 너가 하는 짓거리 보니까 도저히 답이 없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 김문수 우리 선생님이 바로 어떻습니까? 아, 대선 뭐 이렇게 불복을 하지 않고 승복을 하고, 아, 그리고 바로 저 안에 바로 내가 쓰레기장으로 들어가라 말이가, 이런 말도 지금 이 국힘당 하는 꼬라지가 쓰레기장이거든요. 아, 지금도 정신을 못 차리고, 어, 대통령을 내주고, 전 그러면서도 뭡니까, 거기다가 또 특검하는데 괴롭힌다는데 그것도 같이 이름을 올리고요. 이런 자들이 어떻게 참 이렇게 인간이 탈을 쓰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 이렇게 국민을 가슴 아프게 하고, 어, 국민을, 국민인데 밉상, 밉상짓을 해야 되느냐, 아, 그렇지 않습니까? 저, 제 마음은 제 머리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자기들이 연판장을 안 올려도 어차피 저쪽 애들이 그렇게 나이 뭐 숫자가 많은데 어차피 특검을 할 건데 꼭 굳이 자기들까지 이름 올려서 그렇게 티를 내야 되겠냐 이거죠. 아, 그렇지 않습니까? 저 아버지를 남이 잡아가서 괴롭힌다겠는데 거기다 꼭 자식이 이름을 올려야 되겠다는 거죠. 아, 그래 안 해도 어차피 뭐 이렇게 조사가 들어가고 수없이 아, 검사 백이십 명을 넣어서 엄청나게 힘-, 힘들게 하겠다는데, 아, 그런다 그거 다 이름 올려서 꼭 티를 내야 되겠다. 아, 이렇게 참, 음, 그렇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저쪽 자들 미운 것보다는 이미 다 뺏겼으니까요. 이쪽에 정말 속에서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막말로 지랄하는 게 더 보기 싫어요. 아, 그래서 그 자들도 어차피 저거가 창당해서 새로 나가지 않으면은 이 국힘당 안에서 보수 우파를 이끌어 가야 될 건데, 이렇게까지 가슴 찢, 찢어, 찢어놓게 그렇지 않습니까? 해놓고 그래서 국민의 마음을 또 얻겠다. 그것이 성립이, 성립이 되겠습니까? 옛날에도 자기보다 더 나은 그런 삼 당의 어떤 세력들도 다 무너졌죠. 아, 결국 우리나라에서는 삼 당으로서는 힘듭니다. 보수 우파는 한쪽의 마음을 얻어야 되죠. 그보다 자기들보다 지나고 보면 너무나 능력이 있는 그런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김종필 총재도 그 오랫동안 그지 않습니까? 그 충청도 쪽에 삼 당을 했지만 결국 대통령 못했고요.
어, 손학규 측 고문, 그 다음에 이인제, 그지 않습니까? 안철수 삼 당으로서 우리나라에서는 어차피 힘듭니다. 또 미국도 힘든데요. 그렇죠? 아, 그렇지만 그럼 이쪽에는 좌파이면 우파인데 이쪽에 마음을 이렇게 한없이 얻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슴을 찢어놓게 그저 아프게 해놓고 결국 나중에 지가 나오면 뭐 좌파에 안 가면 어차피 이쪽으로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요즘 오히려 친한계 보고 차라리 저쪽으로 가라. 아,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뭐 민주당으로 가버리면 아, 저는 거꾸로 안 보잖아요. 김상욱이처럼 저는 가버리든가. 왜 여기서 그렇게 분당질을 하는지. 예, 홍준표도 지금 신당을 또 창당한다 그러네요. 아, 그렇게 뭡니까? 참 우리 김문수 참 선생님을 할 때 하나도 도와주지 않지만 오히려 해방만 했죠. 도와주기는커녕 뭐 동냥은 아주 쪽박 맞게 했죠. 저기 뭡니까? 저, 저 하와이에서 바나나 먹으면서 예, 파인애플 나무 밑에서 그 애나 들고 또 결국에 또 이제 이준석이 보고 이준석이 찍으라 하더만 이제 또 이준석이하고 나중에 같이 하니 많이 뭐 신당을 창당하니, 아, 그렇지 않습니까? 의자 아래 지금 뭐 정계 은퇴한다고 아직 침도 안 말랐는데, 아, 벌써부터 또 친당 찬당 얘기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 저런 자들 어떻게, 어떻게 믿겠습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김문수 후보님이 참 국민 하나 보고 혼자 싸워서 그래도 사십일 점 오 퍼센트 가까이 얻었다는 겁니다. 또 본투표에서는 그날 어, 오십삼 퍼센트나 얻어서 사실은 십오 퍼센트나 이겼다지 않습니까? 근데 똑같은 국민이 투-, 투표했는데 사전투표에서 다 졌다는 거죠. 아, 참 너무나 억울하고 가슴 찢어지지만 현재 이것을 뒤집을 만한 또 세력이 없다는 거죠. 왜냐, 이 안에서도 전부 자중지란 일어나고 니 탓 내 탓하고 있고요. 서로 간에 당권이나 먹으려고 하고요. 또 부정부패 부자도 얘기하는 인간들이 없어요. 아, 그렇지 않습니까? 전부 눈치만 보고, 어, 혹시 나중에 내일 안에 뭐 내일 안에 어떤 프레임에 거쳐서 조사받을까 싶어서 다 머리를 조아리고요. 이 국힘당 안에서 부정부패 지금 얘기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건 이제 원외에 지금 광화문이나 또 일반 유튜브나 이런 사람들이 지금 부정투표 얘기하죠. 부정선거 사전투표, 사전선거에서 부정, 부정이 있었다. 아, 그렇지 않습니까? 수많은 증거가 있어도 이 자들은 그걸 텔레비도 안 보는지, 아, 이준석이도 뭐 절대 그런 얘기는 안 하잖아요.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그런 얘기도 많이 나옵니다. 부정선거만 저쪽에만 있었는 거 아니고 이쪽에도 몇 개를 줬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어차피 부정선거해서 어, 국회 몇 개 줘놨더만 어, 말 못한다는 그런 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뭐 조금 입털막으로 몇 개 줄 수도 있겠죠. 아, 그래서 지금은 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대통령 주고 싶으면 주고 국회의원 주고 싶으면 주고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 대신 이제 내내 있는 이제 지-, 지방선거입니까? 지방선거는 당일 투표만 하니까, 아, 그거는 별로 이렇게 없는데, 예, 국회의원 선거나 대선거는 사전, 사전 선거가 있으니까 충분히 자기들의 뜻, 고사 떡 나눠주듯이 주고 싶으면 주고 말면 마고 싶으면 말고, 아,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 저 선거관리위원회다. 그래서 씨씨티비도 못 보게 하고 가서 뭐 숫자를 세하려면 또 오히려 뭡니까 헤아리면 어, 선거 방해죄로 경찰 불러버리고 오히려 뭐 이렇게 그죠? 어, 뭐 주객이 전도돼서 어, 그렇게 폐쇄적으로 운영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뭐 관, 관외 투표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잘 아시다시피 제주도 붙이든 부산서 붙이든 백사십오만 표가 아, 대전으로 모인다는 겁니다. 거기서 며칠 잠을 자고 있다가 아, 다시 보낸다는 겁니다. 포항서 보내도 대전으로 가고 서울서 보내도 대전으로 가고 이게 말이 됩니까? 아, 그것을 또 밤새 뭔가 분류할 때도 아무도 못 들어가게 하고 씨씨티비도 못 타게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 안에서는 뭐 수없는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만 그렇게 누가 만들었는지 아무도 그걸 까보시려고 말하는 자가 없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싸워달라고 지금 김문수 선생님을 불러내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지만 지금은 뭐 이렇게 한사 이렇게 뭐 이렇게 어, 사절하고 있는데요. 국민이 원하면은 아, 결국적으로 어, 나오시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아무도 싸워줄 사람이 없죠. 자들 저자들 눈치만 보고 어쩌다면 그지 않습니까? 국회의원 한 번 더 하고 다음에 공천이나 받고 그지 않습니까? 어, 친한계에 또 야들은 이제 전체를 먹고 뭐 이렇게 돼서 결국적으로 이쪽에 국민이 원하면요. 어, 저자들은 창당해서 나가든지 뭐 저끼리 가서 친한계를 하든 무언지를 하든 아, 그것이 오히려 차라리 아, 어차피 저자들은 어차피 자기 아비를 갖다 바친 자들이니까 그런 자들을 같이 영원히 함께 할 수는 없는 거죠. 오히려 그것이 해산하고 아, 저자들은 저끼리 먹고 살고 어, 이것이 저는 아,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어차피 물과 기름인데 끝까지 같이 있어봐야 합치지 않는 것은 빨리 헤어지는 게 낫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 철학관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면은 정말 안 맞으면 빨리 애 안 생기고 할 때 너무 세월이 가기 전에 차라리 이별하는 게 서로 낫다. 어찌 않습니까? 그래 기회도 있죠. 걔네 애도 애도 낳고 이러면 서로 간에 또 애들은 상처가 주게 되고요. 또 더 문제가 더 마, 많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긁어부스럼이라 하지 않습니까? 아, 차라리 뭐 이렇게 어, 짧게 손해보고 짧게 피 흘릴 때 아, 헤어지는 게 낫다는 거죠. 지금 여기 국힘당은 지금 더 가면 서로 간에 알력만 더 심해지고요. 어, 친한계가 맡아도 문제가 되고 또 이쪽에 저자들이 맡아도 어차피 늘 으르렁거리면서 어, 그러면서 민주당이 반마될 겁니다. 아, 그래서 차라리 저 뭐 황교안 총리처럼 새로운 세력들이 뭉쳐서 새롭게 그지 않습니까? 어차피 다 뺏겼으니까 새, 새 술은 새 포대에 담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해체해가지고 갈로면 가고 그지 않습니까? 아, 어차피 자기 아버지를 같이 갖다 바친 사람은요, 한 번 배신한 사람 또 배신합니다. 어, 요번에도 보십시오. 그 권성동이가 결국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어, 내쫓는데 한몫했잖아요. 김무성, 어, 유승민 이렇게 한몫을 한 자가 요번에도 지가 적극적으로 원내대표가 막았으면은 어, 거기 못 들어갔을 건데 두 번째는 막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들어가서 결국 탄핵으로 갔는 거고요. 아, 그리고 이자가 또 뭡니까? 결국적으로 두 번이나 그러면은 박근혜 대통령이나 또 요번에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두 번이나 같이 어, 탄핵에 그렇지 않습니까? 갖다 바친 겁니다. 권성동이. 거기다가 또 후보 교체까지 한덕수를 그렇지 않습니까? 그 세 번이나 이렇게 경선에 올라온 김문수 후보님을 제치고 결국적으로 한덕수 갖다 바치려다 시간 다 가버리고요. 돈도 다 써버리고 아, 뭐 옷이라든가 다 뭐 그 뭐 프랭카드가 다 맞춰놨다 한 거 아닙니까? 그래 돈이 없어가지고, 안 그래도 돈 없는 후보가 그저 돈이 없어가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그런 그 그런 판국에 여기서는 뭐 엄한 작업을 다 하고 있는데 아, 그, 그 지랄을 하고 있었으니 아, 이미 뭐 다 갖다 바친, 아무리 김- 김문수분이 자체가 훌륭해서 이게도 결국적으로 뭐 이렇게 다 뺏겼는가. 그, 그, 그거는 저자들의 잘난 것도 잘한 것도 기획을 잘한 것도 있지만 이쪽에서 잘 못해서 갖다 바친 것도 저는 많다고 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영원히 이제는 선거는 하나 많겠죠. 뭐 맨날 뭐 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선거관리위원회 마음, 마음 먹으면 그냥 대통령 주고 국회의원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이걸 바로, 바로 잡을 사람이 바로 현재는 김문수 후보 참 선생입니다. 아, 그를 따르는 또 사십일 점 오 퍼센트의 국민들이 있고요. 또 그, 그분들, 그분을 또 사랑한 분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 국힘당 당원들도 어차피 아, 김문수 선생님을 결국 불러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지금은 그분이 다 대한민국의 만델라, 대한민국의 간디라 생각합니다. 오히려 김문수 후보님이 이거를 지금 바로 잡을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꼭 그분이 다시 나와서 아, 이 어지러운 어떤 세상을 바로 잡는데 아, 젊을 때처럼 노동운동하고 민족운동할 때처럼 다시 한번 세상을 바로 잡아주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자, 오늘 또 여기는 포항시 북구 한여동 저기 해녀, 해녀물이 열심히 채취를 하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